나에게 주신 사명이 뭘까? 내가 기회가 있을 때 이걸 어떻게 이루어낼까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 세 친구들은 어때요? 우리가 아는 대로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건져주셨어요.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은 그때 일어납니다. 다니엘서 3장 28절과 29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지금까지 있었던 얘기죠. 그들은 왕의 명령을 거절했어요. 자기의 명령을 거절했어요. 다른 신 섬기지 않겠다고 단호했어요. 그런데 그런 이들을 누가 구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구원하셨다라고 느부갓네살 왕 본인이 인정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리고 29절에 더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겪고 나니까 하나님만한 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세 사람이 섬기는 그 하나님을 감히 경솔히 부르지도 말고 함부로 대하지도 마라. 가만 안 두겠다. 그러면서 여러분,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모두에게 말합니다. 즉 뭐예요? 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시작은 세 사람에 대한 고난이었어요. 핍박이었어요. 그런데 결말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모든 민족 가운데 드러나고 그 이름이 알려지는 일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 고난의 자리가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자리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